북대전 IC. 예. 뭐 오겹 그냥 껍데기 벗기면 삼겹이죠.
그다음에 뭐 저기도 있어요? 생갈비도 있어요?
Yes. 엄마 갈비 어떻게 하셨어요?
아니
갈비는
생갈비 그 저기 뭐요? 그 돼지도 해요?
아, 그러면 하죠.
그러면은 돼지 생갈비가 1kg에 얼마라고 15,000원이라고요?
Yes. 돼지 한 마리가 한 1.8kg 정도 돼요. 1.8kg.
아니 생갈비가 어제 내가 어저께 먹었는데 공익을 해서 먹었는데 180g에 13,000원 받는 것 같은데?
아, 잘 받네요. 잘 받는 거죠.
비싼 거예요?
네, 아, 잘 받는 거죠.
그러니까 비싼
보통 300g 정도 1인분을 잡는데 180g이면 엄청 잘 치는 거죠. 보통 300g에 1인분이잖아요. 갈비는 뼈 때문에.
그러면 사장님네 그 갖고 오면 그 저기 뭐지 그 껍질 다 된 거야?
갈비에 뼈, 아, 갈비에 뼈 붙어 있냐고요? 북대전 졸업쉼터.